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해일주, 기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하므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능란한 화술로 재물을 획득하고 외교 활동을 하고 처의 덕을 볼 수 있습니다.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봅니다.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는 운이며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할 수 있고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겁살이 삼형살을 이루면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자녀의 유괴 사건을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족을 다쳐 활동성에 제약을 받을 수 있고 의식주 활동에 제약을 받을 수 있고 주색으로 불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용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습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도벽이 있어 강도나 도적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고 겉만 번지르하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하는 운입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언행이 불손해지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자식이 손상을 겪거나 사망할 수 있고 남과 충돌하거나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재성이 없으면 재산을 낭비하고 항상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욕설을 하며 오만하고 불손하며 무례하고 거짓과 변덕을 일삼아 타인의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장모나 조모의 질병으로 힘들고 사업자는 도난이나 사기나 배임으로 손재를 겪고 부업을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해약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빈혈이나 강간이나 신경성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세금으로 벌금을 낼 수 있고 형사사건에 입건되거나 가난해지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어린이나 노인은 사경을 헤맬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도날 수 있습니다. 누명을 쓰거나 노후가 많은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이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